자, 소중한 합격의 꿈 목표를 가지고 오늘도 최선을 다해주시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 오늘 사회복지 정책의 역사에 관한 얘기, 영국 역사에 관한 얘기를 살포시 볼게요. 우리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 아, 이제 공식적인, 공식적인 사회복지 정책, 역사적으로 봤었을 때, 그렇죠? 그것이 시작된 나라입니다. 천육백일 년에 엘리자베스 구빈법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천육백육십, 천육백이십, 육십이 년에 죄송합니다. 정주법, 정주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천육백육십구 년에 뭐가 만들어지죠, 여러분? 예, 작업장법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천칠백이십이 년에 그게 작업장 테스트법으로 바뀌어져요. 그리고 이후에 인도주의적인 구빈제도라고 불려지는 길버트 빨리 와! 그렇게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천칠백팔십이 년 길버트가 너무 좋아서, 원외구제 허용해줬던 길버트가 너무 좋아서 길버트 빨리 와! 그래서 천칠백팔십이 년. 그리고 구호 구호해주는 법, 빵 갖고서 구호해주는 천칠백구십오 년 스핀 햄랜드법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 시험에는요, 이 법 체제들의 법에 관한 역사적인 내용, 영국 법의 역사적인 내용들을 묻는 문제는 요 근래에는 이제 굉장히 자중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잘 나왔었었는데 이제는 너무나 학생들이 잘 알 거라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잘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예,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좀 <laughs> 보아주셔야 되겠죠. 이후에 영국은 어떻게 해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 변혁과 개혁을 거친 다음에 이제 천구백사십이 년 베버리지 보고서를 쓰게 되고, 그 베버리지 보고서에서는 또 반드시 한 문제가 등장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이제 새로운 복지국가 모형, 모형, 새로운 복지국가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상당히 어떤 맥락을 갖고서 공부하셔야만 돼요. 그냥 쉽게 딸딸 외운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맥락과 왜 그런 일들이 발생했지, 그 다음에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지, 그리고 그런 일들의 내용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것이 지금 미친 영향은 도대체 무엇일까, 현 시점에서 이 사회복지 정책에 미친 영향은 도대체 무엇일까, 이것들을 하나하나 다 보아주셔야 됩니다. 우리 기출 오엑스가 교재 옆에 다 붙어 있어요. 그 기출 오엑스는 이제까지 기출되었던 기출 지문들 중에 정말 중요한 것들을 다 뽑아놓은 겁니다. 한, 어, 전체 여덟 영역을 다 따지면은 천 몇백 개가 넘어요. 천 몇백 개가 진짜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사실 기출문제들이 중요한 것들은 다 담겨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 꼼꼼히 보시면서 문제 풀고 오엑스 풀고 하면서 정리해 주십시오. 자, 역사 얘기 연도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지금처럼 뭐 길버트 빨리 와. 자, 육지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정주법. 어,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예, 육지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정주법. 그러니까 천육백육십이 년 정주법이 있어요. 이런 세계들을 여러분 잘 구석구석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공부하시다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